진료실 앞에 있는 외래 간호사 안내를 받아 한 명 한 명 차례차례 진료실로 들어올게요. 무릎 낫습니다. 척추 낫습니다. 어깨 낫습니다. 발목까지 낫습니다.
발부터 무릎, 무릎부터 허리, 허리부터 어깨, 어깨부터 척추, 발, 무릎, 허리, 어깨, 허리, 어깨, 온몸이 다 낫습니다. 낫는 겁니다. 낫습니다. 낫는 겁니다. 낫습니다. 안 나을 수 없는 여기, 여기는 노송 노송존.
피검사는 삼 층의 왼쪽, 도수 치료는 삼 층 오른쪽. 천천히 걸어서만 이동해 주세요. 이 층을 들러서 선생님을 만나고 지금 바로 치료를 하면 낫습니다.
친구라면, 연인이라면, 가족이라면, 사랑한다면, 아낀다면.
엄마, 아빠, 아들, 따님 다, 다 낫습니다. 남자친구, 여자친구 다, 다 낫는 겁니다. 형부, 처제, 처형, 처남까지 다 낫네.
낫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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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습니다. 낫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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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는 겁니다. 다 다 낫고 안 나을 수 없는 여기는 제이에스 노송병원. 안녕.